답답한 마음인 거 알겠는데 받아들일 건 받아야 되지 않겠나? <laughs> 형사들의 감, 하, 그건 무지 중요하지. 그렇지만 지금 분명한 증거하고 자백이 있잖아. 너 프로파일러라고 들어봤어? 아, 뭐 우리 식대로 얘기하면은 범죄 행동 분석관 뭐 이 정도? 근데 그 프로파일러가 가져야 될 재질이 다 있다, 너한테. 일단은 지금처럼 포기하지 않는 거, 그리고 열린 마음, 직관, 그리고 상식, 뛰어난 판단력, 어, 그리고 사적 감정의 분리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감수성이거든. 타인에 대한 감수성이라고 이해하면 될라나? 어쨌든 다른 사람의 마음을 분석하는 일이니까. 어, 이거 시간 날 때 펴봐. 그리고 이거 시간 날 때 맛있게 먹어. <laughs> 아, 지금 새로운 팀을 구성하고 있는 중인데 내가 오늘 적임자를 찾은 것 같다. 범죄 행동 분석관. 딱 너 같은 사람들이 적임자인데 어때? 야, 이렇게 고민도 안 하고 거절하면 내가 상처받지. 어이구, 저 무심한 표정. <laughs> 어, 프로파일러한테는 장점. 나 지금 무지 진지해. 그래, 오늘 결정하라는 게 아니니까. 나한테도 시간이 좀 필요하고. 어쨌든 이런 분야가 있다 정도는 알고 있어.